음, 오늘 말씀은 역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십사만 사천에 관한 아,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십사만 사천 말고 그 이마에 짐승의 표, 즉 육육육을 받은 사람들의 운명에 대해서 그렇게 대조하고 있어요. 십사만 사천, 즉 성령의 인침을 받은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의 운명과 어, 짐승의 표 육육육을 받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운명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어, 이 땅에서는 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 되게 예, 예, 마치 구원을 받은 것 같고 잘 사는 것 같지만 어, 그리고 예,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예, 예, 성령의 인침을 받은 그런 십사만 사천은 이 땅에서는 핍박받는 것 같지만 에, 그 하늘에서는 십사만 사, 이제 거룩한 역전이 일어나서 십사만 사천이 쉼, 쉼을 얻고, 그리고 그 반대로 짐승의 표를 육육육의 표를 받은 사람들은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내용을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있습니다. 오늘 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어린 양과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죠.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천 해가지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구약의 열두 지파와 신약의 열두 사도와 아주 충만한 수, 천을 곱한 십사만 사천. 그래서 어, 어, 예수님을 믿는 모든 교회의 수예요. 모든 믿는 자의 수예요. 딱 십사만 사천만 문자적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에, 데가 신천지가 그렇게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이 충만한 예수님을 믿는 이 충만한 십사만 사천이 예수님과 함께 시온산에 에, 에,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어린 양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그 이마에 딱 기록되어 있어요. 이거는 무엇과 어, 대조되고 있습니까? 그 이마에 짐승의 표를. 자, 그래서 앞에 십삼 장, 어, 십삼 장 어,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삼 장 십육 절에 그가 어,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을 말하죠. 거짓 선지자들을 말하죠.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렇죠? 그 표를 받게 하고 그 표가 뭡니까? 십팔 절에 육백육십육 짐승의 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이마에 육백육십육 짐승의 예, 숫자가 기록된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성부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 있다. 그렇죠? 그 두 부류로 딱 나눈다. 그래서 한 부류는 육백육십육이 새겨진 어, 부류가 있고, 한 부류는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이 새겨져서 십사만 사천이다. 그렇게 그래서 십사만 사천에 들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 육육육의 표를 받은 사람이요, 육육육의 표를 받지 않은 사람은 전부 십사만 사천에 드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는 여기 보십시오. 십삼 장 십칠 절. 십삼 장 십칠 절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즉 육육육을 받은, 받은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육육육을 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 매매를 하고 경제활동을 하고 잘 먹고 잘 산다 이 말입니다. 근데 육육육을 받지 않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는 매매도 못하고, 그렇죠? 고난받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또 순교의 자리까지 나가는, 이 땅에서는 육육육을 받은 사람들이 마치 잘 사는 것 같고, 십사만 사천의 사람들은 핍박받고 어, 그렇게 고난받고 어, 수고하고 이렇게. 그러나 저 하늘에서는 상황이 역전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 장 이 절 보겠습니다. 십사 장 이 절, 아, 십사 장 삼 절 보겠습니다. 십사 장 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십사 장 삼 절. 자, 시작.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은 노래를 막 부르는 거야. 아주 행복하게, 음, 그렇죠? 안식을 누리면서 저 하늘에서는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아주 행복한, 그렇죠? 이 땅에서는 그렇게 매매를 못하고 그렇게 고난받고 그렇지만 저 땅에서는, 예, 저 하늘에서는 그렇게 새 노래를 부르는, 자, 이 새 노래는 십사만 사천밖에는 부를 수가 없는 거죠. 이 새 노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특권이에요. 우리가 특권을 가졌어요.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불가능해요. 그러나 정말 십사만 사천에 드는 예수님을 믿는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이 기록된 우리만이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한다. 새 노래. 이 땅의 노래와 이 땅의 옛 노래와 새 노래를 이렇게 뭔가 구분하고 있어요. 이 땅에서의 노래는 뭡니까? 이 땅에서 유행가들. 그런 거는 전부 뭡니까? 사랑 타령하거나 신세 한탄하거나 아니면 뭡니까? 아니면은 어, 내, 내가 어, 어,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에, 그런 사상이죠. 그런 것만 노래해요. 내가 음, 대부분 유행가가 다 이 세 부류의 중에 하나입니다. 너가 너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살라. 어, 네가 온 우주의 중심이고 어, 네가 하나님이다. 이런 가사들, 혹은 어, 막 그냥 엄청 슬픈 가사들 하면서 어, 그런 거. 그러니까 유행가를 자꾸 보면은 뭡니까? 영이 어떻게 돼요? 영이 슬퍼져요. 그 옛 노래는 다 그런 거예요. 아니면 사랑, 사랑에 실현당해 가지고 옛사랑을 갖다가 어, 떠나간 옛사랑을 갖다가 그 하면서 어, 어, 뭐 그런 거지 않습니까? 어. 그런 거는 기쁨, 기쁨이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의 나라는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의와, 그렇죠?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의와 희락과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기쁨이 있어요. 기쁨. 슬픔이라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지금 이 땅에는 슬픔이라는 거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슬픔에 익숙해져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슬픈 노래를 나오면 슬픈 노래를 즐겨해요. 음, 음. 그러나 왜입니까? 이 땅에서는 슬픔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 천국에서는 슬픔이 없어요. 희락, 새 노래. 새 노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쁨이 충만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유행가를 막 하면서 구슬프게 막 이러면서 이런 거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런 거를 이런 거는 이 땅에서의 삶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이, 이 땅에서의 우리가 우리 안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슬픔을 은근히 즐기려고 해요. 어, 예. 멜랑꼬리하다 그런 거죠. 예, 그런 말을 하죠. 예, 예, 예. 그게 아니라 우리는 새 노래를 불러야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의 영이 어떻게 합니까? 영이 맑아지고 우리의 영이 희락과 기쁨으로 넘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이 말은 항상 새 노래를 불러라. 항상 찬양하라 라고 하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은 십사만 사천답게, 그렇죠? 아, 뭐 트로트에 찌들고 어, 유행가에 찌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새 노래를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우리의 영이 항상 희락으로 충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하늘에서의 삶을 이 땅에서 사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늘에서의 삶을 이 땅에서 그렇게 희락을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 땅에서 그렇게 한숨 쉬고 이 땅에서 이렇게 슬픔에 빠지고, 그는 하늘의 삶이 아닌 것이죠.
이 땅의 삶에 연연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행복하게 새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에 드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사 절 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자, 첫 번째 특징은 순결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상 숭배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우상 숭배하지 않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는, 그렇죠? 음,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십사만 사천에 드는 사람들입니다. 또 두 번째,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다라고, 즉 어린 양의 어린 양이 좌로 가면 같이 좌로 따라가고, 어린 양이 우로 가면 같이 우로 따라가는, 철저한 순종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린, 어린 양이 좌로 가는데 나는 우로 가고, 그렇게 하나님의 길과는 반대 길로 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어, 세 번째는, 자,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다. 누구에게요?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소유, 그렇죠? 하나님의 소유죠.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무엇을 받습니까? 인도와 보호함을 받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소유인 줄, 그래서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성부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된 분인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유인 여기 계신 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게 바로 십사만 사천이죠. 그리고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사만 사천의 특징은 무엇이 없습니까? 그 입에 거짓말이 없습니다. 거짓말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왜냐? 사탄이 거짓의 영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짓말하는 거는 음, 사탄을 닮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간 창피할 수 있습니다. 순간 체면이 구길 수가 있습니다. 순간 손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모면하고자 거짓말을 너무나 쉽게 하는 그런 모습, 그게 아닙니다. 예, 창피를 당할지언정, 손해를 볼지언정 정공법으로 진실하게 나가십시오. 그러면 누가 책임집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가장 좋은 것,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자, 십사만 사천의 특징, 우상 숭배하지 않은 순결한 자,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따라가는 철저한 순종, 그리고 하나님께 속해서 인도와 보호를 받는 자, 그리고 거짓말하지 않는 자. 이 네 가지 특징이 십사만 사천에 드는, 즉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러한 특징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예수 믿는다고 하고 여기 있는 네 가지 특징이 완벽하진 않지만 하나도 드러나지 않는다. 이건 조, 이거는 스스로 속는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열매로 알리라 그러는데 내가 구원받았는지를 점검하십시오. 이 네 가지 특징에 내가 이 네 가지 특징이 완벽하진 않지만 이 네 가지 특징을 향하고 있는가, 내 마음 가운데 이 네 가지 특징을 추구하고 있는가, 이거를 잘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천사를 봅니다. 육 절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에, 즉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정할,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어떤 천사를 봤습니다. 천사를 봤는데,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십사만 사천을 봤죠. 그 다음에 천사를 봐요. 근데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땅에, 모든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모든 족속에게 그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진 천사를 보는데 그 천사가 큰 음성으로 칠 절에 말합니다. 누구를 두려워하라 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 이유는 뭡니까? 심판의 때가 이르렀다. 그렇게 그런 천사가 아, 아, 그거 천사를 봐요. 복음을 가지고 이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서 회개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아, 왜냐하면 심판의 시간이 예, 다가왔다. 그러니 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이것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뭡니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라. 음, 아직 구원받을 기회가 있다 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예요. 어, 이 메시지는, 이러한 복음은 누가 전해야 됩니까? 우리가 전해야 되는 거죠. 어, 이 천사가 이런 영원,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음성, 이 음성을 천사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어, 그거는 예, 바로 우리가 그런 천사를 대행해서 여기, 여기서 나타난 천사를 대행해서 우리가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십사만 사천에 들게 하라. 아, 이렇게 우리가 이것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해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정말 한 번 닫힌 방주의 문은 열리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이 지금이 기회이기 때문에 한 영혼이라도 더 십사만 사천에 들게 하기 위해서 우리 영원한 복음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라 라고 하는 복음을 우리가 전파해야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를 봅니다. 둘째 천사를 보는데 팔 절 그 뒤를 따라 말하되, 그러니까 첫 번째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영광을 돌리라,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라고 하는 말이 끝나자마자 두 번째 천사가 그 뒤를 따라서 말하되 뭐라고 말합니까? 팔 절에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이렇게 이거 이 부분이 에, 너무나 은혜롭죠. 이 부분을 밑줄을 한번 쳐, 쳐주십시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이 부분. 어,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보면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용과 교회와 어린 양이 나오죠. 용이 교회를 어떻게 합니까? 입에, 입에 물을 싹 쏟아 부어가지고 교회를 막 뭡니까? 다 쓸어 내려가려고 하고, 어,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화가 막 나가지고, 그렇죠? 교회를 핍박하려고 딱 서 있죠. 그리고 십삼 장에 건너가서 교회를 핍박하는 방법이 나오죠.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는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즉 정치, 경제 세력을 통해서 교회를 핍박하죠. 그렇죠? 또는 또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즉 거짓 선지자와 거짓 선동가들, 선, 선동 세력에 의해서 교회를 핍박하죠. 그게 십이 장, 십삼 장의 그 내용인데, 여기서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즉 정치, 교회를 핍박하는 정치, 경제 세력, 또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교회를 핍박하는 거짓 선지자들, 선동가들, 세상 철학과, 그렇죠? 어, 언론과 문화예술가, 아, 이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뭐라고 하느냐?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합니다. 큰 성 바벨론은 한마디로 교회를 핍박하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세력을 통틀어서 뭐라고 합니까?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큰 성 바벨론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무너졌도다. 그걸 두 번 반복하고 있어요. 확실하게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 여기서 위로, 성도는 위로를 받는 거예요. 교회를 괴롭히는 정치 세력, 교회를 괴롭히는 경제 세력, 교회를 괴롭히는 사회 문화 세력, 교회를 괴롭히는 그 뭡니까? 그 거짓 에, 에, 메시지들을 가지는, 그렇죠? 에, 거짓 선동가들. 에, 진짜 거기에 얼마나 교회가 에, 시달려 왔습니까? 음, 음. 그 큰 성 바벨론은 어떻게 됩니까? 어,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시작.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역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는 육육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경제적으로 손해를 볼 수가 있고, 또 뭡니까? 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정말 가짜 뉴스의 희생양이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어, 또 여러 가지 뭡니까? 예, 교회, 교회를 탄압하는, 심지어는 예수 믿는 사람을 목숨을 빼앗아가는, 지금 북한에서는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여러 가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모든 시스템과 체제가 어떻게 됩니까? 와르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렇게 완전히 역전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이 에스더서에서도 이 역전을 구약에서 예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누가 부림, 부림절, 부림절의 그 유래죠. 원래는 누가 다 죽어야 되겠습니까? 유대 민족이 다 죽어야 됐는데 거꾸로 누가 다 유대 민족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 그 역전, 그렇죠? 그 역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땅에서, 그렇죠? 교회를 죽이려고 하는 그 세력이 결국에는 예, 그 세력이 죽임을 당하는, 여기에 큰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큰 성 바벨론의 정체가 팔 절 보겠습니다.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 즉 음행을 하게 하는, 우상숭배를 하게 했던, 그렇죠? 우상숭배를 하게 했던 세력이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렇죠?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음, 그런 그런 이념을 전파하고 어, 교회를 핍박했던 그런 음행을 저지르게 했던 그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다. 그래서 에, 에, 그렇게 선포하고, 그러자 셋째 천사가 또 어, 큰 음성으로 선포합니다. 구 절에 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뭘 받으면, 표를 받으면, 이게 우상 숭배하고 황제 숭배하고 어, 이 세상의 법칙을 따르고, 그렇죠? 하나님을 하나님의 법칙을 따르지 않고 어, 그런 사람들을 다 에, 이마에 육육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마에 육육육을 받은 사람은 아주 평범한 우리 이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법칙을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칙을 따르지 않는 그런 어, 사람들, 그런 그런 사람들은 진노의 포도주를 마신다. 십 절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자, 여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 이 말은 뭐냐면 엄청나게 독한 포도주라는 것입니다. 원래 그 당시에는 포도주하고 물을 희석해요. 그러니까 포도주에다가 물을 일 대 일로 희석하든지 물 삼, 삼에 포도주 하나, 삼 대 일로 희석하든지, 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술이 약한 술이겠죠. 그렇죠? 예, 물을 적게 섞으면 섞을수록 아주 도수가 높은 센 술이겠죠. 근데 여기는 물을 하나도 안 섞어요. 물을 하나도 안 섞은 포도주 원액을 마시게 한다. 이 말은 아주 강력한 고통을 준다는 뜻입니다. 아주 쓰디쓴 고통을 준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를 잔에 섞인 것이 없어 없이 부은 포도주, 그렇죠? 포도주 원액을 먹, 붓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아주 쓰디쓴 고통, 그런 고통을 얘기합니다. 이마에 육육육을 받은 사람이 그런 고통을 당한다는 것이죠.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라고 합니다. 불과 유황, 지옥불, 엄청난 고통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고통의 특징이 있습니다. 십일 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자, 고통이 한시적으로만 아주 짧게 있으면 견딜만 하겠죠. 아무리 고통이. 그런데 그 고통이 영원토록 있다는 것입니다. 음, 고통이 짧지 않아요. 영원히 고통을 받습니다. 자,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라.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고통이, 예를 들어서 고통이 한 시간 정도 있다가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오 분 정도 쉬었다가 그러면은 그나마 조금이라도 견딜만 하겠죠. 어. 근데 고통이 쉬는 시간이 없답니다. 음, 밤낮 쉬는 시간이 없어요. 고통이 영원토록 지속될 뿐만 아니라 또 쉬지 않고 밤낮 쉬지 않고 고통이 됩니다. 그게 지옥의 고통의 특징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십이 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뭡니까? 성도들은 이러한 고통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면서 무엇을 하라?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예. 성도들이 인내할 수 있는 그 동력은, 동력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는 고통을 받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저 하늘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이 성도들에게 무엇을 줍니까? 고난을 이기는 인내를 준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고 쉼이 없는 형벌을 받지 않고 오히려 영원한 안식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면서 오늘 하루를 인내하라고 성령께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십사만 사천에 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인 것이죠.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겠습니다. 끝까지 악한 세력이 그렇게 미혹하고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미혹하고 환난과 핍박을 통해서 고통을 주지만 우리는 끝까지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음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자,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 밖에서 죽는 자들도 있고요. 주 밖에서 죽는 자들은 예수 믿지 않고 죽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은 영원한 형벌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죽은 자들, 예수님을 믿고 죽는 자들, 예수님을 믿고 순교당해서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병 걸려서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죽, 죽잖아요. 그러나 예수 믿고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의 죽음은 예수 어, 믿지 않고 주 밖에서 죽는 자들의 죽음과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이 있습니까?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평안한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상급이 있습니다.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이 땅에서 구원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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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후에 행한 일들이 전부 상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상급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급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속에서 누리는 기쁨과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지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지만 우리는 엄청난 행복을 누리지만 그 행복의 크기와 기쁨의 크기는 성도마다 달라요. 이 땅에서의 삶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구원받고 이후의 삶이 어떠함에 따라서 저 하늘에서 하나님과의 누리는 교제의 깊이와 넓이, 그것으로 말미암는 행복과 기쁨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사모하면서 정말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역전이 일어납니다. 십사만 사천에 드는 사람은 정말 안식이 있고 상급이 있습니다. 그러나 육육육을 받은 사람은 무엇이 있습니까? 어, 정말 에, 엄청난 고통과 쉬지 않는 고통과 어, 영원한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로니아라고 바벨론이요 라고 하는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래서 오늘 하루 믿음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끝까지 지키고 인내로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